여러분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고난도 엄청 힘들게 한
바로
무한의 계단 표류기를 진짜 엄청 힘들겠습니다. 이거 다 모아볼까요? 24개니까 36개만 모으면 되겠군요. 그러면 몇 개 모은 다음에 그래도 13개 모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가운데 있는 애가 나오죠? 그쵸? 그쵸?
네. 일단 10개를 모아주겠습니다. 아, 자, 10개. 하나 먹으면 좀 겁나 힘드네. 아, 잠깐만. 그냥 13개 모은 다음에 그냥 바로 그냥, 아.
하나 강구 있어?
가만히 있어봐. 일단 36개로 모으는 게 임무지만 일단 30개 모아야 됩니다.
응.
아, 10개 모으기 진짜 힘들네. 안 돼! 근데 무조건 지금은 무조건 이제 공격입니다.
강구 있는다. 나 강구 있어. 강구 있어서 날리고 하냐.
가만히 있어봐. 36개로 모으려면 14개. 그러니까 딱 하자면 14개니까 14개 언제 모으냐.
나 14개 모을 수 있어.
아, 진짜 14개는 이상하네. 일단은 이걸로 14개를 근데 지금 6개 죽어가지고 강거북에서 12개 부활 해가지고, 아, 부활은 개뿔 죽어.
강구잖아. 강구. 부활이 아니라 강구. 강구가 말했어. 이거 봐봐.
이거 응? 좀 이따가 해봐.
어? 좀 멈출게, 이거. 잠깐만.
여러분들, 네.
나 지금 아이스크림 갖고 올게. 아이스크림 먹으면 되지?
제가 진짜 힘들게 모은 건데요. 공주 대박입니다. 일단 응원 대박이고요. 이 시간에 몸풀기 다 했습니다. 출발 가자! 아, 너무 차네. 안 돼, 뭐야, 이거! 렉 걸렸어! 기본적으로 엄청 6개, 5개. 콜. 좋은 아이디어야. 한번 주고, 뒤집어내고.
우리 둘이 빨강이야.
시우야, 준호 하나 더 넣어야지. 준호가 넣을 거야. 준호는 지금 저거 먹을 거야.
우리 둘이 빨강이야. 우리 둘이
여러분들 잠깐만, 심부름 좀 하고 왔습니다. 일단 심부름 좀 하고 왔고요. 저가 그 아까 보여줬죠? 근데 저 동생이 아니 못 봤습니다. 준우님, 이거 좀 보세요. 공주. 우와. 일단 갑니다. 3, 2, 1. 가지야!
잘했습니다.
일단. 우와! 진짜 많이 나왔다. 오케이. 저거 요즘, 응? 잠깐만요. 아, 쟤 진화했다. 아, 근데, 내가 이걸 왜 못 봤지? 아, 있구나. 뭐냐?
세종이 잘했습니다.
이름 무슨 안 돼. 갑니다. 두 개만 더 모으면 됩니다. 끝났네요. 오케이! 오케이, 요단도 끝냈고, 이게 바로, 오케이! 500개! 컴플리트! 아, 잠깐만. 오케이. 아, 오케이! 무슨 저르된 비지미.
비즈니스맨?
오케이, 컴플리트. 오케이, 좀비 도시.
비즈니스맨.
잠깐만요. 와. 빨리 뛰어 들어가. 들어가. Oh my god. 들어가 보니까 이상한 곳에 갇혀버렸다. 요즘 있으면 그래서 망할 것이다. 또 망해야 된다. 100개 모으자. 아,